계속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쌀론쌀입니다. 이 쌀눈을 먹어야지 건강해지는 거예요. 이 백미하고 색깔이 다를 거예요. 즉석도정이라서 찬밥도 맛있어요. 수분이 그대로 머금고 있거든요. 물도 많이 넣으시면 안 돼. 왜냐면 벼를 바로 도정했기 때문에 수분이 다 살아있어요. 쌀눈, 쌀겨, 수분 다 살아있는 쌀입니다. 현미 100% 씁니다. 현미. 쌀눈, 쌀겨 다 살아있어요. 미감이. 이렇게 계량해놓고, 어떤 분들은 쌀을 안 씻고 하냐고 그러는데, 예, 깨끗이 씻습니다. 세 번. 워낙 청정지역 거라서 진짜 세 번 살살. 그리고 저희는 양을 많이 하니까 불리지 않고 바로 밥해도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게 쌀이. 하루에 수백 번 밥을 해요. 이게 큰 솥에 하면은 맛이 떨어져요. 아무리 좋은 쌀도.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쓰는 10인용 하는 게 정말 힘들어도 초심을 잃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. 물량 딱 맞춰서 이렇게 하면 맛있는 밥이 지어집니다.
들어가서 큰일 났다. 못 찍겠다.
계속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거든요. 두 번 구워서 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누룽지도 성질 급한 애들은 또 빨리 타요. 벌써 타는 애들은 타고 성질이 급해요. 어이구 어이구. 그런 애들은 작고. 두 번 구워 더 맛있습니다. 요 현미 누룽지는요, 저희가 우렁이 농법으로 원료부터 다 농사를 해요. 모내기부터 아주 시작해서 원료를 다 저희가 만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완전 100% 현미를 쓰죠. 이 단짠에 길들여진 이 현대인들이 필히 먹어야 돼요. 꼭 진짜 이거 먹으면 천연 해독이 다 됩니다. 이거는. 예, 내 몸에 달고 짜고 먹어서 산패된 게 다 이게 알칼리 식품으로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다 바뀌거든요. 내 몸이.